일로 옮겨줘 보죠. 그래, 너 거기 있어라. 우리가 해줄 테니까 거기 있어. TV도 친절하게 옮겨주고.
Oh, Narga, Bro.
문 없애줘야지, 문. 문을 없애줍시다, 문. Oh yeah, oh yeah, good, good. Oh yeah. 좋아, 좋아. 최상의 조건. 곧 일이 벌어지겠구만.
시간이 됐어. 새롭게 태어날 내가 될 거야.
예. 불쌍한 브라이언. 바닥까지 잘못했다가. 네. 다음에 또 오세요. 내일 또 오세요. 따라라. 브라이언이 곧 적응 상황이 가겠죠. 비데. 뚜뚜뚜뚜뚜. 웅진 룰루 비데. 닦지 말고 씻으세요.
Bonji? A second.
여기 물이 흥건해. 잠깐만. 또 궁금증. 물이 많은 데서 전기 같은 걸로 장난을 하면 어떻게 될까? 치트키요? 어떤 치트키요? 할머니 한번 불러서 오라고 부르기. 오라고 부르기 안 되나? 오라고 부르기. 아, 처음에 조금 빌렸죠. 이거 요 집으로 이사 오기 위해서. 의논하에 사람들과. 잠깐만. 오라고 못하나? 오라고 부르기가 안 뜨네요. 오라고 부르기가 오라고 하고 싶은데. 어허, 오라고 하기가 없군. 우리의 브라이언.
Gaba Mooney hit.
아, 따뜻하다. 아, 여긴 정말 따뜻해.
Oh, Luma.
아, 배고파.
Luma?
굶어 죽겠죠, 이러다가. 과연 굶어 죽을지, 감전사를 할지, 화재로 인한 죽음을 맞이할지. 아, 진짜 궁금하다. 궁금하다! 궁금증 해결했으면 좋겠는데. 좋아요. 좋아. 여기 왔어. 누군가 왔어. 누군가 왔어. 왜 대화를 안 하지? 다시 쫓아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쫓아가네요.
Kumiao Sharp Sposhim.
대화하기.
Boy Bigranoy.
여기로 함께하기.
Kinniku.
Oh, Laura Rena.
Essenoi. Larib. Finalito.
지금 배고파서 죽을라 그런다.
Watanabe! Pipital Dimpis.
Gaba.
Ah.
Defunatwe? Kabuni.
<laughs> 이거.
Boy.
난 삶에 대한 모든 의욕을 잃었어. 이러다 죽겠지. <laughs> 모두 포기한 표정인데. 아, 지금 불렀죠, 불렀죠.
Nurtul Closene.
장난치기.
Kiara Bolan.
전기 충격기로 장난치기.
Bobbin.
물이 흥건한 곳에서 전기
Taringa.
Oh. Alana?
충격기를 쓰면 어떻게 될까?
Oh.
Florib Essinoi. Brainum Dugma.
왜 나가지? 왜 굳이 나가서 하지, 그걸?
Sir.
왜 그걸 굳이 나가서? 여기서 해야 되는데.
Habini?
<laughs>
Huh, what?
다시 한번 도전.
Usana Zarspa. Wasana. Jeffanathi Vanahu. Benar Pelta.
Hobire Sorzin. Sarflozane. Bonashorg. Mimlet.
Yeah.
나갈 수 있으니까 문을 없애볼까?
Kiyarba Uchima
<laughs> 점점, 점점 뭔가 사악해지고 있는 것 같아. 문을 없애볼까? 문을 없애고. 도전!
Tisaweb.
Abshini. Pinaru. Bluff Rabla. Shimul. Limana Dukapa.
자, 대화는 그만하고.
Ugh. Ugh.
전기 충격기로 장난치기. 뜨지가 않네요, 아예? 아, 좁아서 그런가, 진짜? 전기 충격기로 장난쳐? 왜 장난 안 치니?
Joy but
아, 장난 안 친다. 진짜 좁아서 그런가?
좁다고 안 할 리가? 그럼 이거 없애보고 다시
Annie. Ooh, Annie Oza.
전기 충격기. 됐다. 됐다. 이야, 다다다다.
<laughs>
별거 없네.
Flanide Veruda, Quofi, Dopki Payfin.
에이. 에이. 기대했던 그림이 나오지 않네요. 아쉽게. 에이, 이럴 수가. 아쉽다.
Oh.
얘 아직도 살아있네. 죽긴 죽는 건가?
Yanayansa.
Tway.
깨워봅시다.
<laughs> Lentum.
Swibib.
다른 애로 해보죠.
Tedu. Wallacharm Souza.
Ah, Bula Shaka Teebs.
Soibim Scott.
Siglona.
Parsip Yachts.
Ah.
소매치기? <laughs> 소매치기 궁금하죠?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간단하게 해요. 살포시 안았다가 보내줍니다. 100만 볼트! 좋아하기만 하네.
Rubara. Lofa Bruhana.
어렵네요, 이거. 자, 소매치기 하기.
Rujasapa. Brinia Hispolip.
내 집에 왔으면 돈을 내야 할 거 아니야? 짜란!
Varg. Hibow Chinosa.
92원을 벌었습니다.
Carafinash.
아주 간단하죠?
Wapara Zimre. Churi.
여자친구. 그 나쁜 시키의 여자친구가 지금 임신 중이죠?
Top.
엄마.
Oh.
아, 이 친구? 여기도 있어요?
Yeah.
이 말고?
Suprib.
Bemboy Barobi.
어디 갔지? 여자친구?
Kappa search time.
집에 갔나?
Think of a uni.
Genuik Saplan.
정말 정신없는 집이네. <laughs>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누워서 자고 있고.
Jano Borb. Hey.
이 친구는 아직도 살아있고. 이 사람은 누구지? 웬 할머니가 <laughs> 할머니! 할머니! 일어나세요.
Ixo Endak. Huh?
와, 불이 안 난다. 근데 되게 불이 쉽게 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오래 걸리네. 잠깐 그러면 얘도 옮겨버리죠. 너도 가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아서 불이 잘 안 날 것 같아. 일단 얘 여기다 두고. 아이고. 벽난로에 불을 붙여서 갖다 놓죠 뭐. 우리가 그 방법을 알았으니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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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이 필요해. 그걸 할 게 아니라 점화하기.
<laughs> Abshini Muska. Ola Shoib.
불을 직접 배달하죠 뭐.
Ha! Kipoy Iba.
아, 의자 때문에 안 된다. 잠깐만, 의자? 의자 때문에 안 된다고? 의자가 불에 잘 타나? 왜 의자 때문에 안 된다는 거지? 의자. 식당. 식당, 의자. 의자. 의자를 한번 태워봅시다. 의자 잘 타나. 여기다 의자를 한번 갖다 놔놓고. 그렇지. 아, 좁아서? 좁아서 그럼. 아, 좁은 거 되게 따지는구나, 얘가. 여기다 해놓고 그러면. 다시. 불 붙여! 불을 붙여볼까? 하르르르르르르.
Ho ho.
좋은데. 그걸 여기다. 오케이.
Oh.
배고파. 과연 불이 붙을 것인가? 안 타네요. 아, 왜 이렇게 안 타지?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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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 잠깐, 잠깐. 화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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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재. 불이 붙었어요, 지금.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자, 대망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렸던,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이 순간이 오기만 기다렸던. 자, <laughs> 오, 예! 아, 지나가다가 시비가 붙어가지고, 너희 자식 내가 반드시 후회하게 해주지 하고. 자, 의도적으로 방을 하나 만들어서 집안에 가둔 다음에 불을 붙여 <laughs> 죽이기 위해서 우리가 굉장한 노력을 했죠. 근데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드디어 그렇게 노력해도 불이 붙지 않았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불이 붙었습니다. 잘가 브라이언. 불난지 어떻게 알지 사람들이? 이거 보이지가 않을 텐데. 불이 났나봐요. 불소리가 들려요. 어디서? 불이로구나. 에헤라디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죠 이거? 이거 뭐지? 이런 거 설치한 적 없는데, 그죠? 이게 왜 자동으로 나오지 이게? 세상에. 이거 뭐야, 어떻게 못 없애나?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거 없앨 수도 없어요, 지금. 이 뭐야, 이게! <laughs> 아, 꺼지는 건가, 이대로? 이게 뭐야! 안 죽었잖아, 이러면. 안 죽잖아, 이러면. 이거 설치한 적도 없는데, 이거, 뭐야, 이게? 세상에. 세상에. 우리의 작전은 이렇게 끝나나요? 아니야, 이제 불을 어떻게 해야 잘 나는지 알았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제 알았죠. 의자에 불이 잘 붙는다는 걸 알아냈어요, 우리가. 이 의자였어, 이 의자. 아, 너무, 너무 좋아. 이 의자 참 좋네요. 자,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Majona. Hey, Unga Vambo.
파이어!
Oh, Gabe.
Nabui.
Oh,
자, 다시 한번 불을 붙여서 저기다 하나 더 갖다 놓죠.
하나 더, 하나 더. 아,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우리가 <laughs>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화재 장면을 드디어, 드디어. 자, 얘 요놈 이렇게 해놓고. 아, 이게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불 끄는 게? 이게 나는 설치한 적이 없는데 자동으로 나오네, 얘가. 이런 걸 둔 적이 없거든요. 근데 막 자동으로 나와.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없앨 방법 없나? 천장을 없애면? 천장 없앨 수 없나? 너무, 너무 안전해졌어. 천장 제거 있다. 천장 없앴어요. 천장 없앴어. 천장 없앴어. 좋아, 좋아. 가능할 것 같아, 이제. 천장 없앴으니까 뭐 불 끄는 것 나올 수가 없겠지. 자, 빨리 점화해. 점화하렴. 점화?
Yibs.
대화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불을 켜도록. 오예. 오! 불났다! 불났다! 불이야! 불이야! <laughs> 자, 우리의 브라이언. 세상에! 세상에! 불이야! 불이야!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안녕, 브라이언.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지. 너 오래 버텼다, 정말. 정말 오래 버텼어. 잘가, 친구. 미안하구나. 어쩔 수 없어. 그러게 왜 시비를 걸어가지고 길 가는데 왜 시비를 걸어가지고 이런 일을. 근데 얘 몸에 불이 안 붙는데? 붙었나요? 몸에 불 붙었나? 안 붙었나? 얘가 근데 몸에 불이 안 붙어. 완전 센데? 얘 몸에 불이 안 붙는데? 멀쩡한데?
Uma.
너무 멀쩡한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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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왜 죽질 않니?
지금 여기 다 태워먹고 있는데 이거 바닥에 있던 것도 다 탔죠? 카페트도 다 탔는데 벌써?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커졌어요, 커졌어요. 불이 번졌죠 지금? 좋아, 좋아. 가스레인지 타고. 근데 신기한 게 얘는 멀쩡해. 얘 왜 안 죽어? <laughs> 얘 왜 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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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살아있어? 아직도 왜 살아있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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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도대체 왜, 도대체 왜? 어딨지? 아, 다 도망쳤군요. 불이 와가지고. 의자 때문에? 의자 때문에 살은 거라고? 진짜? 의자 때문에 살은 거, 가까이서 불이 났는데도 불 안 붙고 살 수 있는 거 그렇게? 옮기고 싶어도 옮길 수가 없네 근데. 아, 이런. 이런. 아, 우리 여러분들 그렇게 기다렸던 화재가 일어났는데. 불 번지는 거 봐. 여기까지 번지네요, 불이. 신기한 게 불이 여기까지 번졌는데 얘는 멀쩡해. 아, 이쪽 천장이 있어가지고. 천장이 있으면 불 꺼지나 봐. 아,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네, 진짜. 그래서 우리가 의자 갖다 불을 붙였는데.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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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laughs> 기다렸던 순간이 드디어, 드디어. 아, 뜨거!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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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Fireball! 몸엔 불이 나지롱! Fireball! 받아라! 쥐불놀이 하는 거 같네. 아, 뜨거! Oh yeah, oh yeah!
날아갈 것 같아요. 불꽃 슛! 발차기 하는 거 봐. 불꽃 슛! 불꽃 슛! 배도 고프고 몸에 불도 붙었고. 아! 우리의 브라이언 이렇게. 이거 코난에 나오는 그 범인 얼굴인데 시커먼 거? 예! 불 붙었는데도 오래 산다 근데. 점점 까매지고 있죠? 안 돼! 난 살고 싶어! 안 돼! 그대 때가 왔군. 나타났다, 저승사자. 나타났네요. 왔다, 왔다. 저승사자. 죽음의 신. 청년이네. 말 걸어볼까? 가서? 죽음의 신한테? 가서 말 걸 수 없나? 얘는 어디 갔지? 브라이언을 살려달라고 빌기가 있네요. 필요 없어. 빌지 않아. 자, 계속해서. 잠깐만. 잠깐만. 집안에도 불이 붙었어. 세상에. 아, 다행이다. 여기는 불 꺼졌네요. 그대의 생은 이제 끝났소. 네, 당신을 데려가도록 하지. 생각보다 빨리 왔구만. 아, 아직 한 15년은 남았는데 말이야. 어허, 안타깝구만. 뭐 가끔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안 됐지만 내가 데려가야 돼. 아, 명단에 없는 놈이었는데 이거 어찌해야 되나. 저승사자도 태블릿 PC를 들고 다녀. 내 걷어가지. 사라졌네요. 갔네요. 우리의 브라이언. 브라이언은 이렇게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아이고. 자, 오늘 목표로 했던 저승사자 보기 미션 컴플리트! 드디어 봤죠. 말을 할 수가 있네. 대화를 할 수가 있네.
얘한테 가려면 힘이 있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드디어, 아, 오랫동안의 기다림 끝에 결실을 맺었네요. 다른 상자 저쪽이랑 가방을 어? 뭐지? 노란 사태 때문에 그런가? 아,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드디어 우리가 드디어 끝을 <laughs> 보게 됐어요. 아, 드디어 의도했던 저승사자 보기 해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 죽음의 신과 이제 안면을 치러 가볼까요? 친하게 지내면 날 데려가지 않겠지?